은호가 결국 전화를 받습니다. 우진아, 너 어디야? 수화기 너머의 목소리는 담담했어요. 은호야. 지금부터 내가 하는 말 한 글자도 흘리지 마. 지혁이 병원 맞지? 은호가 대답을 못하자 우진이 이어서 말합니다. 나 돌아갈게. 근데 돌아가기 전에 확인해야 할 게 있어. 지혁이 심장, 그거 진짜야 아니면 미끼야? 은호의 숨이 끊깁니다. 우진이 알고 있어요. 누군가 이 판을 짜고 있다는 걸요. 우진이 마지막으로 한마디를 더합니다. 그리고 엄마가 이번엔 너 말고 다른 걸 노릴 수도 있어. 은호가 물어요. 다른 게 뭔데? 우진은 아주 짧게 말합니다. AP그룹 대표 자리. 그렇죠. 고성희가 노리는 건 늘 하나였어요.